2023년 2월 19일 아빠의 복직 전 마지막 여행을 다녀왔다. 여행지는 제천의 리솜포레스트. 일요일에 숙소에 도착하여 바로 해브나인 스파에 가는 일정이었는데 체크인을 하며 내려다본 스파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방에 머물기로 했다. 충북 음성 산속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 충북 제천의 산속에 있는 리조트에 놀러와서 방 안에만 있으니 우리 아빠 집에 있는 듯한 편안한 기분이 들었다. 굳이 비싼 돈 주고 여길 왜 온 거지? 정말 view도 시골 할아버지 댁 그 자체였다. 밥이라도 나가서 먹을까 했지만 숙소부터 주차장까지 거리도 멀고 가기 힘들었기에 그냥 룸서비스를 시켜서 먹기로 했다. 음식 가격도 장난이 아니어서 베트남의 물가가 그리웠다. 그래도 파티는 온 가족이 모인 자체만으로 행복해했다.
야, 맛있어?
보통 이런 구도는 대충 찍어도 예쁘던데 아빠의 기술이 부족한 걸까? 아니면 어쨌든 파티만 즐겁다면 엄빠도 행복하다. 5만짜리 같은 15만짜리 식사를 하고 딱히 할 것이 없어 TV 앞에 모여 앉아 파티의 베트남 여행 영상을 시청했다. 그리고 방이 두 개뿐이라 삼촌은 거실 소파에서 쪽잠을 잤다. 처량해 보였지만 삼촌이 제일 위너였다. 방들은 보일러를 엄청 떼도 추워서 잠이 안 올 정도였다. 여행은 왔지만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하루가 끝났다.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할아버지는 태를 타고 집에 가셨다. 삼촌이 할아버지를 모시고 가서 넷만 남겨진 우리는 해브나인 스파에 갔다. 어제 창으로 내려다볼 때 사람이 저렇게나 많은데 어떻게 다들 저리 행복해할까 궁금했는데 들어와 보니 물 밖이 너무 추워서 몸을 담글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사했다. 파티도 추웠는지 엄마에게 몸을 칭칭 감았다.
수모를 안 챙겨오신 할머니는 파티에 수모를 써야 하는 수모를 당하셨다. 그땐 들어가야 되니까 잘 맞는다고 했지만 고백하자면 같이 다니기 창피했어요, 엄마. 파티가 수영도 하고 물놀이를 잘 하길 바랬는데 파티는 할머니와 같이 몸을 지지는 것만 좋아했다. 파티와 함께 유수풀을 헤엄치고 싶었는데 아빠 혼자 처량하게 몇 바퀴를 돌았다. 파티도 나름 노력은 하고 있었지만 물의 흐름을 조금도 바꿀 수 없었다. 만족스러운 여행은 아니었지만 엄마의 추진력 덕분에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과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다. 2월 24일에는 아빠와 단둘이 한국민속촌에 다녀왔다.
항아리 톡톡톡.
시골 할머니 댁에도 항아리가 많았는데 배치까지 붙여넣기 한 듯이 비슷했다.
어떻게 돼 있어? 느낌 어때?
이 길 위에서 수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파티를 보며 귀엽다고 손을 흔들고 춤을 추며 지나갔다. 약간 경사가 진 이 비탈길에서는 중력에 이끌려 자연스레 내려오는 기분이 신기한지 수차례 오르내리기를 반복했다.
유나야, 아빠한테 와. <laughs> 유나야, 아빠한테 안 올 거야? 아빠한테 와야지. <laughs> 재밌어?
간혹 아빠를 피해 다른 외국인들을 찾아 떠나기도 했다.
유나야!
비포장 도로를 달릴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한다.
<laughs> 땅 조심해. 땅이 많이 꺼져 있어. 유나야, 조심해. 안 넘어지게.
부드러운 촉감을 이용해 파티가 손가락을 빨도록 만든 죄로 젤리캣 버니에게 주리틀기형이 선고됐다.
사진 한 번만 찍자, 사진. <laughs>
집행을 방해한 죄로 파티가 대신 주리틀기형에 처했다.
유나야.
하지만 다리가 짧아 닿지를 않는 관계로 5년 뒤에 다시 집행하기로 했다.
<laughs> 고마워. 유나 뭐 하고 있어?
파티는 계속 억울한 표정을 지어 보이고는
유나야, 진짜 편하지?
매는 빨리 맞는 게 낫다며 자기가 틀겠다고 들고 나섰다. 그리고 말 곁을 한참 동안 떠나지 못한 파티.
친구야, 친구.
키가 큰 언니 오빠들이 말을 타는 모습을 애잔하게 지켜봤다. 이제 제법 고집이 생겨 말을 안 태워주니 움직이질 않았다.
유나야, 뭐해?
아마 오늘이 육아휴직 기간 마지막 나들이일 것이다. 복직하면 이렇게 한적한 평일에 명소들을 다닐 수 없게 되는 것이 아쉽기도 하지만 업무보다 육아가 힘들다는 것을 진작에 깨달았기에 아빠는 복직이 기대된다.
와, 토끼다.